요즘 투자자들 사이에서 정말 핫한 핵에너지 스타트업이 있습니다. 바로 오클로인데요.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. 보통 원자력 발전소 하면 저 커다란 냉각탑에서 연기 나는 모습 다들 떠올리시죠? 그런데 오클로는요, 이걸 완전히 바꿔서 무슨 현대적인 오두막 같은 디자인을 제시했어요.
네, 바로 이게 현 시대를 위해 원자력의 개념을 완전히 뜯어 고치겠다는 오클로의 비전입니다.
근데 중요한 건 이 오로라 발전소 아직 세상에 실물이 없다는 거예요. 그냥 렌더링 이미지뿐이죠.
아니, 아직 제품도 없는데 어떻게 주가가 세 자릿수나 뛰었을까요? 대체 이유가 뭘까요?
답은 바로 우리 시대 가장 큰 기회 중 하나인 인공지능 AI에 있습니다.
물론 AI 말고도 전력망이 닿지 않는 외딴 곳에도 전기를 공급할 수 있고요.
하지만 이게 다 현실이 되려면요, 넘어야 할 아주 큰 산이 있습니다. 바로 규제 승인이죠.
2022년에 한 번 거절당했다가 지금은 2027년 상업 운전을 목표로 다시 달리고 있습니다.
다행히 최근 정부 정책이 이런 차세대 원자로 승인을 좀 서두르는 분위기라 순풍을 타고 있죠.
이건 정말 중요한데요. 드디어 개념을 넘어서 실제 테스트 시설을 짓기 시작했다는 겁니다.
자, 이야기만 들으면 정말 장밋빛 미래 같은데 숫자를 보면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. 리스크가 상당해요.
자, 이게 정말 흥미로운 부분인데요. 오클로의 기업 가치가 무려 160억 달러에 달해요. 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? 이 회사가 지금 버는 돈은 0원입니다. 단 한 푼도 없어요. 비교해보면 이미 설계 승인까지 받은 경쟁사보다 몸값이 2배나 비싼 거죠.
심지어 몇 년 뒤인 2027년 예상 매출도 1,500만 달러 정도밖에 안 돼요.
그 외에도 뭐 자금 문제나 정치적인 변수 같은 어려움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
그래서 결론은 뭐냐? 한마디로 에너지의 미래에 거는 투기성 베팅이라는 겁니다.
그러니까 이건 정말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는 투자자에게만 적합한 고위험 고수익의 게임이라는 거죠. 과연 오클로는 청정 에너지의 미래가 될까요? 아니면 그냥 투기 거품으로 끝나게 될까요?